배우 박호산 씨가 후배들과 함께 찍은 담력시험 영상.
근데 이거 너무 어두워서 안 찍히는 거 아니야?
카메라 줘봐. 카메라 줘. 내가 할게. 자. 뭐야?
대박.
어? 뭐야 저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담력시험 중 그들 앞에 나타난 것은
들렸어. 아우, 야, 좀 치워봐. 뭐야? 어?
그저 평범해 보이는 귀신.
평범?
그 뒤편에
응?
즐거워 보이는 모습의 여인.
최초의 던파 모바일 오리지널 클래스 워리어 출시. 신비로운 영수의 힘으로 부족과 자연을 보호하는 강인한 전사가 온다.
여러분, 그녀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광고겠죠.